비켜. 내가 누군지 몰라?
보안요원은 출근하는 사장님에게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박씨, 무슨 일이에요?
새로운 관리자 한 명이 저희 보안 요원들을 너무 무시해요. 매일 지각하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신분증도 안 가져와요. 신분증 가져오라고 하면 자기가 누군지 모르냐며 욕부터 해요. 이미 세 명의 보안 요원을 욕해서 내보냈어요.
그런 일이 있었군요. 새로운 관리자가 온 지 얼마나 됐어요?
아, 아직 삼 일도 안 됐어요.
최 실장은 도대체 누구를 고용한 거지?
들리는 말로는 그녀의 사촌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촌이라니, 오늘 출근했나요?
곧 올 겁니다. 매일 아홉 시쯤 오니까 곧 오겠네요.
박씨, 보안복 하나 찾아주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돌아다니며 살펴볼게요.
사장님은 보안요원 옷을 입고 출근하는 관리자를 기다립니다.
뭘 봐?
안녕하세요. 신분증은 어디 있나요?
신분증? 나는 회사에 들어올 때 신분증 안 가져오는데. 비켜.
죄송합니다. 신분증 없으면 회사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이건 규정이에요.
뭐? 무슨 규정이야? 내가 바로 규정이야. 내가 누군지 몰라? 새로 부임한 관리자한테 어디 감히. 꺼져. 꼴도 보기 싫으니까.
사장님도 오실 땐 신분증을 잘 가져오세요. 관리자로서 더 모범을 보여야 하는 거 아닌가요?
비키지 못해? 문지기 주제에 어디 감히.
언제 봤다고 욕이야?
너가 미쳤구나. 내가 너 당장 쫓아내도 괜찮겠어?
사장님도 이 사실을 알아?
말해봤자 소용없어. 지금은 사장님이 안 계시거든. 지금 바로 사촌 언니한테 전화할 거니까 후회하지 마.
사촌 언니가 누군데?
누구긴? 실장님이지?
여자는 사촌 언니에게 바로 전화를 합니다.
언니, 빨리 회사 정문으로 와줘. 못난 문지기 놈이 날 괴롭혀.
잠시 후 사촌 언니가 내려옵니다.
누가 눈이 멀어서 내 사촌을 괴롭혀? 어떤 놈이 괴롭혔어?
언니, 이 사람이야.
어? 사장님? 지금 보안복 입고 뭐 하세요? 지은아, 이게 무슨 일이야?
사장님이라고?
당황한 여자는 바로 태도를 바꿉니다.
사장님 죄송합니다. 방금 오해가 있었어요. 보안복을 입고 계셔서 못 알아봤잖아요.
오해는 무슨 오해? 방금은 아주 거만했잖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당신 사촌은 회사의 신분증을 한 번도 가져오지 않았어. 매일 지각하는 것도 모자라 보안 요원들까지 무시했고, 그래서 직접 그녀를 해고하려고 오늘 내가 여기 서 있는 거야.
언니가 신분증 가져오라고 몇 번을 말하니? 여기는 회사야, 집이 아니고 왜 말을 안 들어?
됐어, 그만해, 최 실장. 아가씨 한 가지만 말할게. 직업엔 귀천이 없어. 그리고 모든 직무는 존중받아야 해. 보안 요원이 뭐가 어때서? 보안 요원은 회사를 안전하게 지키는 사람이야. 당신의 인품과 자질로는 우리 회사 관리자에 적합하지 않아. 당신은 지금 당장 해고야. 그리고 최 실장, 왜 내 허락 없이 친척을 우리 회사에 데려왔어?
사장님, 잘못했어요.
잘못했다면 책임을 져야겠죠? 오늘부터 월급 삼백만 원 감봉 조치할 겁니다.
안 돼요. 그게 얼만데? 사촌만 해고하시면 되잖아요?
감봉이 기분 나빠. 그럼 최 실장도 당장 같이 나가.
회사에서 갑질한 여자와 자신의 친척을 몰래 입사시킨 두 사람을 해고한 사장님이 잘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응원해주세요.